국제 변호사가 되려고 공부를 했던 사람인데요. 그래서 제 친구들은 지금 같이 꿈을 안고 했던 제 친구들은 지금 변호사가 많이 되어 있고 특히 정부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 많습니다. 버클리에서 제 미국과 유럽 현대사 그리고 외교사를 했는데 주임 교수님께서 미국의 소련과 60년대 크루셰프랑 회담할 때 케네디 대통령의 자문관을 했던 그런 분입니다. 그때 왜 제가 국제 변호사가 되려고 꿈을 꿨냐 하면은 첫째는 어렸을 때 제가 워낙 가난했기 때문에 좀 잘 살고 싶어서였고, <laughs> 둘째는 제가 변호사가 되려서 이제 governor, 그러니까 주지사나 그런 사람의 보좌관이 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왜 보좌관으로 끝내려고 그랬냐 하면은 보좌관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많이 하지만 욕은 보스가 대신 먹어주기 때문에 그리고 챙길 거는 보좌관이 훨씬 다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소박한 꿈을 가지고 살았습니다만은 저는 그렇지만은 이제 대학 졸업하고 나서 십몇 년이 흘러서 이제 제 친구들을 보고 그럴 때 저는 참 제가 가장 행복한 선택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교회가 세상에 영향을 끼치려면 교회가 은근히 세상에 대해서 기죽지 말아야 됩니다. 권력자는 권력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을 제일 존경합니다. 부자는 돈으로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을 제일 존경합니다. 오늘날 세상의 그 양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힘을 가진 권력자나 이 부자들이, 이 세상이, 권력자나 부자들이 교회를 우습게 보는 이유는 우리가 입으로는 금가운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건 내게 주니 주님만 있어 만족한다 그러면서도 나가서 사는 걸 보면 하는 행동이나 결혼할 때 하는 그 가치관이나 그런 걸 다 보면 은근히 세상의 권력과 이 돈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 옴짝도 못하는 것이 실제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탄, 그걸 조종하는 사탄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찬양하지만 나가면 거기에 대해 상당히 기가 죽는다는 것을. 나는 여러분이 기가 죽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 세상의 리더십과 우리는 왜 다르냐? 여러분, 또 목회자의 예를 들어볼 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참 목사처럼 한심한 리더는 없다. 왜냐하면 도대체 사람들의 순종을 엮어낼 어떤 건덕지가 없기 때문에. 경찰 말을 안 들으면 감옥 가니까 경찰 말 듣죠. <laughs> 싫지만 그래도. 선생님 말 안 들으면 점수가 안 나오니까 선생님 말 듣죠. 사장 말 안 들으면 목이 달아나니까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사장 말은 듣습니다만, 그래서 그걸 가지고 리더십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만은 이건 뭐 목사 말 안 듣는다고 뭐 내가 뭐 여러분들 밥을 굶길 겁니까? 뭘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런데 그리고 회사에서는 잘하면 보너스 주죠. 그런데 교회에서는 돈 내면서 오라 그러죠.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이 하나님의 영적인 리더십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을 움직일 건덕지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다르냐? 무엇이 다르길래 오늘도 하나님의 그 리더들이 한번 움직이면 상상을 초월하는 사람들의 헌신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 하 목사님 한번 가라 그러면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이 서울에서 잘 나가던 교수님을 턱 놓고 한동대에 내려가는 것입니까? 월급도 잘 안 주는 거기. 다음 주에 김용기 총장님이 오시면 왜 안 주나 물어보십시오. 왜 그런 기가 막힌 헌신들이 나옵니까? 이사야서에서 보면은 모든 저는 그 목회자 세미나에 가면 모든 목회하려는 사람들한테 저는 이 얘기를 딱 해줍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리더십은 부르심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절에 보니까 내가 태에서 나음으로부터 나를 부르셨고 어미 복중에서 나음으로부터 내 이름을 말했다고 했죠. 리더십의 첫 번째 스타트는 하나님의 리더십은 부르심, 콜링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콜링을 언제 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잘 나가기 시작하면 우리를 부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만은 섭외 요청이 많이 들어옵니다만은 우리가 잘 나갈 때도 아니고 못 나갈 때도 아니고 아예 존재하지 않았던 때부터 내가 태에서 나음으로부터 내가 내 존재를 모르던 그때부터 하나님은 나를 불러놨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교만할 건덕지가 전혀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세상은 준비된 자를 선택합니다마는 하나님은 선택한 자를 준비시킵니다. 세상은 사랑받을 만한 존재를 사랑하지만 하나님은 일단 사랑하기로 작정해 놓고 사랑받을 만한 존재가 되게끔 깎아 다듬어 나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고만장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공주병에 걸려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으로 봐서 하나님의 눈은 대단히 높은 것 같다. 정말 나처럼 인물 좋고 똑똑하고 성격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천국의 수준은 이 정도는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을 때부터 콜링은 시작됩니다. 이 콜링은 무서운 것입니다. 불렀기 때문에 부른 사람은 끝까지 책임지고 지켜줍니다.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못합니다. 어떠한 제국의 칼날도 하나님의 허락이 떨어지기 전에는 여러분을 상치 못합니다. 부른 사람은 끝까지 책임집니다. 주책입니다. 주가 책임집니다. 끝까지 책임집니다. 저는 포항에 내려갈 때마다, 한동대 내려갈 때마다 그 스토리가 많습니다. 작년 3월 달에 포항에 내려갔을 때 제가 탄 비행기가 추락하지 않았겠습니까? 포항에서. 그래갖고 둘로 갈라져서 신문에 나온 거 보셨죠? 그 갈라진 부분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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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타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 정말 거의 한국에 온 지 한 달밖에 안 돼서 조국은 나를 그렇게 반겨주었어요.
그런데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이렇게 랜딩 기어가 먼저 탕 빨리 내려온 걸 벌써 알았어요. 근데 그 몇 초 동안에 이 공포라는 건 공포가 기가 넘으면은 아무 생각, 막 여러분 그 호러 영화에 보면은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런 소리 지를 기력도 없어요. 소리도 못합니다, 다들. 그 공포가 그게 이니까. 그러면서 저는 기도 딱 하나 했습니다. 치사하지만 명성을 믿는 거고 뭐고 나는 명성도 좋지만 주님, <laughs> 이 땅에서 내가 이룰 것이 있으면 좀 살려주십시오. 그런데 그때 이제 그 비행기에는 포항제철 그 주주총회 가는 그 40대, 30대 간부들이 많이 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주 굉장히 절제된 매너로 잘 빠져나왔는데 나와서 그냥 제가 한 10분 후에 한 동네 강의하러 갔습니다. 갔다 와서 거기에 포항 게스트하우스 텔레비를 틀어보니까 그게 얼마나 큰 사고였는지 알았어요. 전문가 말에 의하면 비행기가 두 동강이 나는 사건에서 한 명도 안 죽은 건 그게 처음이래요. 그리고 엔진에 불이 안 붙은 게 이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 모든 것을 생각하면서 그 비행기 갈라진 걸 보면서 저는 그때서 기가 질렸어요. 이게 내가 살아난 것이 우연이 아니구나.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 가슴속에 말씀해 주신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7장인데요. 그 사도 바울이 타고 가던 배가 좌초를 합니다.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이 그 꿈 얘기를 해주죠. 하나님이 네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배와 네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살려준다고 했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역사는 바울 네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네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네 배에 타고 있던 로마의 모든 병정들, 하나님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까지도 덤으로 살려준다는 거죠. 교만은 아니지만 그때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해준 것 같아요, 저한테. 홍아, 내가 너 때문에 그 비행기 살려줬다. 살려줬다. 그런데 저 말고도 그렇게 기도한 사람들이 한 두세 명 더 있어서 나중에 만났어요. 집회하러 가서 그 얘기했더니 목사님 저도 거기 타고 있었는데 본인들도 바로 그 말씀을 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공주 신드롬이 아닙니다. <laughs> 자, 그때 그 다음부터는 두려움이 없어요. 여러분, 최악의 컨디션에서 최상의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 다음부터 눈에 뵈는 게 없어요. 거의 인생에서 최악의 시나리오는 죽음인데 죽음을 뚫고 나왔는데 그 다음부터 못할 게 뭐 있겠어요. 그 다음부터는 사람들 만나는 게 너무 반갑고 이 온누리 교회 건물이 너무나 반갑고 눈에 눈물이 핀 겁니다. 여러분, 죽음을 거친 사람은 적당히 살지 않습니다. 적당히 죽으니까 적당히 사는 거지. 십자가로 완전히 죽은 사람은 부활합니다. 그의 생애는 New Life in Christ. 엄청나게 다른 다이나믹으로 바뀌는 것이죠. 그때 제가 받은 메시지가 뭐냐면, 자, 여러분 30대 제가 그때 죽을 생각을 조금이나마 했을까요? 전혀 그런 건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러나 죽음이란 것은 순식간에 그렇게 찾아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때 그걸 깨달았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살려두시기 때문이고, 살려두시는 것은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 이 특수부대 파견할 때 영화에서 그러지 않습니까? 목적을 완수하기 전에는 살아서 돌아오지 말아라. 우리는 하늘나라에서 파송된 특수부대인데 말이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실까요? 내가 너를 보낸 것은 사명이 있어서인데 사명이 이루시기까지는 하늘나라로 돌아오지 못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보약 안 챙겨 먹고 그렇게 안 뛰어도 괜찮아요. 맨땅 헤딩해도 아직은 안 죽습니다. 아직은 하나님을 위해서 이루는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살려고 바둥바둥거리지 마십시오. 직장이 없다고 너무 그렇게 패닉하지 마십시오. 내님은 어디에 있을까 그러면서 패닉하지 마십시오. 되게 돼 있어요. 감독의 머리에는 다 들어있는데 우리가 너무 이렇게 조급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그때 제가 느꼈던 것이 바로 콜링의 중요성입니다. 내가 너를 불렀는데 내가 부른 사명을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다치게 하겠느냐는 것이죠. 낮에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못한다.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나봐라. 물 가운데로 지나봐라. 내가 너를 지켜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초자연적인 이 자신감이 없다면 내가 무슨 깡으로 온누리교회 교인들 중에서 보통 사람들이 아닌 분들이 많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제가 도시락 싸들고 쫓아다니면서 만나려고 그래도 못 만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분들한테는 또 설교하고 전혀 거리낌 없이 대화하고 아주 높으신 청와대에 계신 분이랑도 그렇게 똑같은 매너로 그 다음날 한칸방에 사는 아주 가난한 집에 가서 심방할 수 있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강자 앞에 비굴하지 않고 약자 앞에 오만하지 않는 그 힘은 바로 이 콜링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 그는 영원한 사랑으로 나를 부른 자다. 전능자의 능력이 내 안에 있다. 내가 무엇이 두려울 것이다. 이것은 세상에 주는 그 어떠한 박사학위보다, 그 어떠한 금력보다, 그 어떠한 credential보다도 더한 강력한 힘이지. 콜링이 약한 사람은 조금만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만 관둬버립니다. 백기를 빨리 들어버립니다. 여러분이 리더십이 있냐 없냐는 얼마나 빨리 백기를 드느냐에 달려있습니다. 한 5년이라도 같은 일을 파본 사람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콜링이 약하면 조금만 힘들면 관둬버립니다. 내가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를 불렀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부른 것만으로도 끝나지 않습니다. 부른 다음에 그 사람을 준비를 시킵니다. 내 입을 2절에 보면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능력을 이제 훈련을 시켜줍니다. 이따가 얘기하겠지만은 이 리더십에는 우리가 받아야 될 훈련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강의만으로도 저는 3시간을 합니다. 어떤 훈련을 받아야 될 것인가. 오늘날 같이 이렇게 복잡한 시대에는 리더에게 탁월한 이런 몇 가지만 들어본다면 저는 모든 리더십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들은 좀 역사를 좀 알아둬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교육의 약점은 뭐냐 하면은 너무 컴퓨터와 영어를 치중하다 보니까 컴퓨터와 영어는 어떤 전달체일 뿐입니다. 컨텐츠가 아니라는 것이죠. 컴퓨터와 영어는 어떤 전달 도구인데 그 도구를 통해서 무엇을 전달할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미래를 바꿔가겠다는 사람이 그날 자기 나라의 역사를 모르고 자기 나라가 딜하는 가장 큰 상대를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챔피언십을 먹으려는 감독이 상대팀의 전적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건 말도 안 됩니다. 보통 모든 감독들 머리에는 상대팀 선수들이 언제 감기를 앓고 있는가까지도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타석에서는 어떤 투수를 대할 때는 어떤 폼으로 선다는 것까지 다 입력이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세계화 시대 때 우리가 가장 딜을 할 대상이 미국, 일본, 소련, 중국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 여러분 책을 한번 읽어본 적 있습니까? 그걸 모르면서 우리가 어떻게 리더가 되겠다고 합니까? 히틀러와 처칠의 싸움에서 2차 대전 때 히틀러가 진 큰 이유 중에 하나는 히틀러는 독일 밖으로 나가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미국이라는 나라의 잠재력을 알지 못했고 영국이라는 국민들의 독기 있는 저항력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에 비해 처칠은 젊었을 때 아프리카, 미국, 영국, 독일 안 돌아다녀 본 데가 없습니다. 그만큼 자기를 알고 타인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리더의 능력 중에 하나는 이런 방대한 자기와 남의 나라의 역사에 대한 통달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뿐입니까? 철학을 읽고 문학을 읽어야죠. 그래야 인간을 이해할 수가 있죠. 오늘날은 너무 가식의 문화입니다. 간신히 이 퀴즈쇼에다가 답 맞출 정도로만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란 블룸이라는 하버드 사회학자는 말하길 가식이야말로 이 시대 가장 무서운 저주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아는 척하는 것이죠. 죄와 벌을 도스토옙스키가 썼다는 것을 써낼 수 있는데 시험을 통과해야 되니까 죄와 벌을 진짜 눈물 흘리면서 밤을 새워가면서 읽어본 사람은 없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죄와 벌이 전달하고자 하는 인간의 깊은 고뇌와 그런 감동을 우리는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얄팍한 대화도 굉장히 얄팍하고 깊이가 없는 사람이 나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그렇게 되면 리더십 상실입니다. 이런 것도 있고 사람을 다루는 기술이라든가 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교회는 너무 돈에 대해서 선과 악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돈 얘기하면 무조건 세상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
여러분, 미국의 강점 중에 하나는 돈에 대한 철학이 건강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건강하게 버는 돈을 번 부자를 칭찬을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나라가 굉장히 부강하면서도 영적인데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에 대한 철학을 좀 훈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리더십은 목회자도 마찬가지죠. 어느 정도 이 파이낸스에 대해서 감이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돈을 잘 다루지를 못하면 그 어떠한 조직도 50명 이상의 조직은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그런 훈련을 비롯해서 또 자기의 의견을 정확하게 전달해서 사람들의 지성과 감정을 타치하면서 잡아버리는 커뮤니케이션 스킬도 필요하겠죠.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훈련들이 이제 필요한데 제가 그냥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 리더십의 이 준비를 우습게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의 리더를 키워내기 위해서 얼마나 정교하게 훈련을 시키는지 모릅니다. 요셉의 그 세계를 보면 생고생한 것 같지만 거기에 리더십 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30살이 돼서 요셉이 내놓은 그 총리 대신으로서 내놓은 경제정책은 물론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지만 그 당시 고대 사회에서 곡식이 들어온 것을 그렇게 7분의 1씩 그렇게 세이브해가지고 미래를 준비한다는 것은 고대 경제 논리로 상당히 충격적인 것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살림을 어떻게 꾸려나갈 수 있었느냐 하면 요셉은 이집트의 극에서 극을 다 체험한 사람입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최고의 상류층들을 다루는 법을 익혔고 거기서 보나마나 이집트의 재무구조와 문화를 익혔겠죠. 감옥에 들어가서 이집트의 최고 하류층들 사람들과 딜하면서 이집트 그 빈민들과 이 중류층들의 그 마인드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요셉이 보낸 13년은 그냥 생고생한 게 아닙니다. 그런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 갖추어 놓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공부를 우습게 생각했다면 왜 모세를 이집트에서 이집트 신을 섬기는 그 궁중에서 40년을 기르게 했겠습니까? 그 당시에 가장 탁월한 정치와 경제와 문화와 군사의 노하우를 전수시킨 것이죠, 모세한테. 그 다음에 40년 광야 생활을 통해서 영성으로 매듭을 지어서 리더를 만드는 것이죠. 이 과정을 여러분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70년대, 80년대는 어떻게 된 것인지 한국에서는 예비고사 성적 낮으면 신학교로 왔어요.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너의 머리를 나쁘게 해서 불렀단 말이냐. 여러분, 물론 하나님은 학벌 갖고 일하시는 게 아닙니다만 태도가 그게 나빠요. 어디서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있는 시카고에 있는 어떤 장로님은 말이죠. 다음 세대를 섬길 좋은 목회자들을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자기 아들이 아이비리그 아주 좋은 대학에 가 있어요. 큰아들이 이번에 얼바나 선교대회를 가는데 선교사로 헌신하지 않도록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그렇게 명문대학 보낸 아들이 그렇게 될까 봐 두렵다. 그렇게 못된 기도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얼바나대에 참석한 큰아들뿐만 아니라 둘째 아들까지도 선교사로 헌신을 해버렸어요.
우리의 마인드가 너무 못됐어요. 항상 세상에서 안 나가면 주님이 부르셨다고 그러고 교회로 도망 들어오는데 그런 사람들은 빨리 엉덩이를 차서 내쫓아야 돼요. 여러분은 절대 그런 식의 헌신을 하지 마십시오.